오늘 뜻깊은 시상식을 갖는 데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 여러 전통적인 무예의 발전과 또 체육의 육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늘 힘쓰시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체육인, 무예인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또 무예와 체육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서 우리나라의 훌륭한 인적 재원을 많이 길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전통 무예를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정책 전담기관이 없어서 여러 무예인들의 노력에만 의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나마 현재 국회에 이와 관련된 전통무예진흥법 개정 법률안이 상정되어 있어서 이 법안이 통과되면 전담기관의 설립과 아울러 전통무예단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무예체육인 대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의 무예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무예 종목별 단체 그리고 무예 지도자 여러분께도 모두 축하드립니다.
무예단체를 지원하고 무예진흥원을 설립코자 추진하는 전통무예진흥법 개정안은 조속한 시일 내에 국회에 통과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8월 30일부터 전 세계 무예인의 화합과 축제의 장인 2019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이 개최됩니다. 세계 무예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해가는 대한민국 충주에 오셔서 다양한 경험도 하시고 무예 발전의 주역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무예체육인 대상 시상식에 참석해서 축하를 드려야 되나 일정상 참석하지 못하고 이렇게 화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